그동안 왜 내게 연락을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아직 친구인지 의심스럽네요. 비벌리 캐스터와 케이트 힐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닙니다.
Gombarsa.
분명히 어제 사건 때문에 집으로 가서 둘이 대화까지 했는데 이런 알람을 띄우는 저희가 뭘까요? 케이트도 우정을 회복하고 싶다는 소망을 안 띄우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조금 거리를 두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지금 뭔가 찔렸어. 옛정을 생각해가지고 깊이 파지는 않겠지만 좋은 탐정이 돼야겠다는 생각이 자꾸만 드네요.
Ib.
논리기술의 레벨 사에 도달하기, 그리고 사건 해결하기.
Forbale.
아무래도 좋은 탐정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본인을 좀 연마해야 된다는 걸 깨달은 것 같죠.
<laughs> Spooey Norkel.
그래서 덱스터가 좀 논리 기술을 향상시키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Zirk.
반드시 기술을 향상을 시키진
Hmm.
Scab.
않더라도 그래도 이 미터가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조금씩 경험치가 쌓이고 있어요.
Bep.
Oh.
Huh?
Larkna.
Ah.
져달라고 협박하는 것 같다.
Neeb Neeb.
<laughs>
Thorga. Hmm. Hmm.
Oh, Chamana Nixie.
논리 기술이 올랐고요.
Servo!
아, 그래도 되게 아슬아슬하게 업무
Jam!
Zam!
경험치가 <laughs> 남아있네.
Eat! So!
아, 왜 이렇게 얄밉냐. 잃어버린 구강청정제 사건. 가족들이란 때때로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잃어버린 구강청정제를 찾아달라고 나에게 연락한 이유를 모르겠군요. 나보다는 치료 전문가를 부르는 것이 맞을 듯한데요. 아무튼 이베트 존스 브라운에게 자세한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시간 딱 맞춰가지고 맨날 이렇게 사건 전화가 오는 게 무슨 시트콤 같다. 아니, 그건 그렇고 구강청정제를 찾아달라고요? 아, 이걸, 이걸 내가 뭐라고 받아들여야 되냐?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면 처음에 케이트가 맡았던 사건이 너무 심각한 거였어. 케이트가 아직 어리버리한 신입 탐정일 때 기회를 봐가지고 일부러 본인이 움직이지 않고 손쉽게 자료를 얻을 수 있도록 좀 뭔가 이용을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물론 그거를 통해서 케이트도 많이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사건일지라도 감사하게 나의 밑거름으로 삼아야겠다. 그런 겸손을 또 배웠습니다. 저번에 의뢰를 했던 사람이랑 <laughs> 집이 멀지가 않네요. 아니 근데 이거 조그만 아이콘이어가지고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린아이 같다? <laughs> 아, 좀 작은 사건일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정말 작은 사건일 것 같아서 부담 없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구강청정제? 뭐 그거 찾아줄게 얘야.
일단은 잠을 좀 더 자고. 알렉스, 우리 알렉스는요, 학교 잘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가끔 좀 반항적인 생각도 하면서 통금 시간이 지나서 밖에 머무르기. 통금 시간이 지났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심은 그냥 바깥에 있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그걸 아실 필요는 없겠지요. 하지만 경찰에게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대요. 그러면서도 A 학점은 받고 싶어. 오늘 알렉스가 좀 <laughs> 심술이 난 것 같다고 반항적인 태도를 보일 것 같대요. 뭐 어떻게 그럼 반항적이면 어떡하라고. 학교 빠지겠다고? 근데 또 학교 빠지고 싶다는 소망은 안 띄우는 걸 <laughs> 봐서는 본인도 배우는데 욕심이 좀 있다니까. 이 녀석. 놀 땐 놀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학생인 거죠. 그러면은 그건 반항이 아니지 않나? 그건 그냥 잘 사는 거 아닌가? 아침은 사과를 하나 먹고 갑시다. 집에서 작물을 잘 돌보기 때문에 완벽한 품질까지 나왔어요. 점심시간 되려면 시간 좀 필요하니까 요거 후딱 먹고 그리고 이제 학교를 가면 될 것 같죠? 아니 저 사람 뭐야? 머리가 이렇게 다 홀랑 벗겨졌어. 토마스 캐스터인데? 아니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젊은 사람 정도 아니잖아. 토마스. 아. 아니 저 집안 아들이 두 명이었단 말이야. 한 명은 장발이고 한 명은 대머리라고? 아니 나이도 젊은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얘가 형이에요 심지어. 알렉스 또래였다가 지금 성인이 된 것 같은데. 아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까진 잘 안 하려 했는데 그 스타일 작업 때 아직 안 버렸으니까 <laughs> 언제 한번 와라. 아무리 저 집안이 조금 이상한 구석이 있고 이제는 남이라지만 이건 너무 심해. 이런 거는 두고 못 보겠어. 안녕 얘들아. 셋이서 진짜 꾸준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하우드 사랑을 유산으로 남기고 별세. 많은 이들이 멋진 일생이었다고 말하는 인생을 보낸 후에 하우드 클레이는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다. 유산으로 새 자동차를 구입한 가족들은 돌아가신 것은 슬프지만 때마침 돌아가셨다라는 후문. 케이트가 직장 때려치니까 아주 기사 상태가 개판이구만. 지금 이제 씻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고 요새 진짜 열심히 작업하고 있거든요. 어제 또 덱스터가 하나 그렸는데 이것도 진짜 멋있지 않아요? 초창기에는 좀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태가 조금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뭐 풍경화라든지 좀 이렇게 자연물 그리는 거를 되게 동화책 삽화 같은 감성으로 잘 뽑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림 가져갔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팔 거고 또 그림을 시작해 봅시다. 이제는 레벨이 육이어서 양식화된 정물화를 그릴 수 있다고 하네. 침울한 느낌으로. <laughs> 이게 뭐야? 아, 또 뭐 그릴지 선택하라고. 이번에도 얘네 그려보자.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보게요.
Dinador.
거침없이 그리죠? 케이트는 이제 사건을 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Fancy.
어린아이가 붉은 랑데부에 있었네. 붉은 랑데부? 잠깐만. 이름이 조금... 아니, <laughs> 여기 술집이잖아. <laughs> 아니, 어린아이가 왜 이런 데 있는데. 술집에서 미션 받는 거 이거 무슨 옛날 게임에나 있었던 <laughs> 요소 아니냐고요. 이베트 존스 브라운은 이베트 존스 브라운이 햄 샌드위치를 훔쳐간 것을 앙갚음하기 위해 다른 가족 구성원이 구강청정제를 가져갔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나한테 묻는다면 훔친 샌드위치에 대한 복수는 더 잔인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레니 스미스 존스에게 구강청정제에 대해 물어보거나 필요하다면 뇌물을 <laughs> 주고 이 일을 끝내야겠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범상치 않게 이런 데서 미션 줘놓고선 또 너무 귀엽잖아. 가족의 햄 샌드위치를 몰래 먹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앙갚음으로 구강청정제를 <laughs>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한대. 아유, 그래 해줘야지. 케이트가 노동력 공급에 끼친 공로를 인정받아 트윈브룩 시의회에서 신규 직함 사소한 분쟁 사건 탐정을 수여받았대요. 마침 사소하긴 하네요. 밀린 빚이나 재산상의 손해 사건은 신문의 헤드라인을 장식하지 않을지 몰라도 진지한 노력과 정직한 조사만이 임무를 완료시켜줄 것입니다. 확대경만 있다면 아무리 작은 단서라도 잡아낼 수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다음번 단서를 찾으래요. 그리고 단서를 찾는 데 쓰는 확대경을 받았다는데요? 어, 진짜다. 돋보기 생겼어. 대박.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런 아무 데서나 쓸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구강청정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러 가보자. 일단 미션을 좀 하다 보면은 뭐 어떻게 쓰는지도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나저나 여기 되게 핫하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에메랄드. 어, 에메랄드 왜? 남자친구 생겼어? 이 아이.
Yada Badweeba Tagazo.
얘 착하더라.
Kinrabu Gazida.
그래.
Anibadao
Mm.
말 아낄게.
Vodiat.
Manos Asubi. Fatuza in Bos Kabadi.
어, 아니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에메랄드가 저번에 알렉스, 어? 같은 학교 애한테 남자친구냐고 놀렸잖아. 이거, 이거 안 되지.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없죠. 알렉스 오늘 장난 아니야. 알렉스 오늘 반항적이라고. 근처가 바로 알바 있으니까 빠지는 건 아니고 살짝 나와봐. 여기로 와. <laughs> 여기로 달려와. 이 기가 막힌 장면을 포착해야 된다고 봐.
Ba Budanataka.
야, 쉴 새 없이 말 거는 거 봐.
Ipaya Hala Boon.
Obula Chobi.
<laughs> 뛰어온다, 뛰어온다.
Amula Sni. Ujivo.
Donga.
Da Minad.
야, 대화하느라 쳐다보지도 않고.
Yiru.
야, 아는 척 좀 해. <laughs> 섭섭하게. 야, 얘가 이렇게 웃는 애였다고?
Robula Chobi. Mm-hmm.
Oh.
Amba Nisi.
좀 너무했다. 모르는 친구가 있으면 좀 이렇게 인사도 시켜주고 그래야지.
Susu.
마리아, 마리아.
Vod.
<laughs> 어, 도망간다.
Mm-hmm.
<laughs> 제시는요,
Ah, Gunadata.
전학생입니다.
Jonkle Nifnatu.
<laughs> 저기 늪지대에서 삼촌이랑 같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Uwe. Pajuju Orfa. Harpunag.
Stwee, uh.
Unaba.
축구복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Wam Bahu.
운동을 좋아하고요.
<laughs> Nubli Fazuna.
<laughs>
Hmm.
Nova.
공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Oren.
제가 <laughs>
Hmm.
Booty?
좀 자세하게 알고 있는 것 같다고요?
Jorg Yaba.
Uh-huh.
그럴 리가. <laughs>
Hmm. Mm. Oh.
약간 어색한 듯하고. 아, 근데 어, 잠깐 나온 거라 빨리 들어가 봐야 돼. 지금 결근이라고 뜨고 있네. 아유, 승급도 하고 싶었는데 또 친구가 여기 앞에 오는 바람에 정신이 팔렸지 뭐야.
Uh.
<laughs> 요게 그린 그림이라고 하는데? 아니, 형체는 알아볼 수 있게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림 실력이 늘었다곤 하지만 이게 화풍이 참 우울하다더니 진짜 우울하네. 케이트는요, <laughs> 알렉스가 너무 흥미가 있어가지고 경찰서에 왔어요. 경찰 업무를 하고 싶다는 소망도 자꾸 띄웠었거든요. 이 안에서는 평범하게 일을 할 수도 있고 문서 업무를 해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을 만나가지고 좀 인맥을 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논리 실력을 쌓을 수도 있어요. 이만하고 나오도록 합시다. 보수도 주는데 케이트가 퇴근했대. <laughs> 자, 이제 진짜 구강청정제 사건을 해결하러 가야죠. 마침 근처로 이 사람이 이동을 해가지고 그네를 타고 계시네? 동심을 <laughs> 간직하신 분입니다. 정말로 이분이 샌드위치에 대한 보복으로 구강청정제 가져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빨리 한번 가볼게요. 어디, 여기, 잠깐. 방금 뭘 좀 본 것 같은데? 그네를 밀어줄 수도 있고요. 정보를 얻기 위해 심을 괴롭히기, 심에게 뇌물 주기, 구강청정제에 대해서 질문하기. 이게 그냥 질문을 해서는 안 되는 건가 본데. 아무래도 샌드위치에 대한 보복으로 구강청정제를 가지고 갔다는 건 그냥 말해주기에는 너무 무거운 정보죠.
Widner.
이 수심이 가득한 표정을 한번 봐.
Hmm. Flee.
Lanib.
Oh.
아무래도 이 일을 다시 시도하기 전에 레니 스미스 존스와 더 친해지는 쪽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할까? 그냥 친해지고 질문을 하면 되는 부분이야. 근데 아시잖아요. 케이트 같은 전문 인력한테는 시간이 금이라는 거. 마침 아침에 <laughs> 돈나무에서 수확한 돈이 좀 있으니까 뇌물을 줘보도록 합시다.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아. 십 시몰레온, 이십오, 오십, 백 이렇게 있거든요. 얼마나 줘야 이 사람이 불까? 분명 십 주면은 에이 이거 갖고 약간 이러면서 안 줄 수도 있어. 아니야. 지금 의뢰인도 범인도 순수한 마음을 가진 만큼 십 시몰레온으로도 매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매수 한번 해볼게요.
Wishka.
Dure.
Shafina.
Mm.
예쁜 말로 구슬리고
Soup.
Bashu Derb.
있어요.
Oh.
Nabi Finachuga.
Mm. Nib.
Swelganak.
Sarble. Ugh.
Zanzwelganak.
아니네. 이것이 십 시몰레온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니 기쁘지만 분명히 말해 그것보다는 더 불러야 할 거입니다. <laughs> 아니, 더 불러야 할 거면 돈을 가져가지 말았어야지. 이미 십 원 가져가 놓고 이러는 건 너무 괘씸하잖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눈 동그랗게 뜨고. 아, 장난해? 이렇게 된 이상 뇌물을 더 줄 순 없지. 정보를 얻기 위해 심을 괴롭혀.
Ego Norbalub.
말을 안 들으신 대가를
Queeb.
Taka.
치르게 되실 겁니다.
Siko.
어떻게 괴롭히는데요? 아, 잠깐. <laughs> 아니, 아니, 자, 아니. <laughs> 그냥 싸우는 거잖아. <laughs> 아니, 덱스터도 안 해본 싸움을. <laughs> 갑자기 이게 뭔 날벼락이냐고. 시시한 집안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불려온 것이 참 다행입니다. 예상한 대로 레니 스미스 존스가 구강 청정제를 훔쳐갔습니다. 이것을 이베트 존스 브라운에게 돌려주고 보상을 받을 수 있겠군요. 참나. 저게 아버지인지 삼촌인지 어쨌든 애기 구강청정제 가지고 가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아, 정말 여러모로 정 떨어지는 사건이었어. 레니의 별자리 알아내기. 잠복하기. 덱스터와 낭만적으로 껴안기. 몰랐는데 케이트 취향 조금 특이한 것 같아.
Hardu. Gonzo.
예쁜 다리를 지나서 아이의 집으로 옵니다. 어, 여기. 그래, 이제서야 강 반대편으로 와보네요. 헤, 너무 멋있다.
Observe Dorks.
너네 아빠가 훔쳐갔더라.
Zampies. Zorka. Fixa. Biba.
이베트 존스 브라운은 구강청정제를 되찾아서 당연히 기뻐했습니다. 인생에 대한 기대가 참 소박한 친구죠. 다행히 나는 약간의 보수를 받았습니다. 사건이 종결되었습니다. 민트향 입냄새 무드렛을 획득했네요. 귀엽다. 엄청난 집중력과 정신적인 휴식을 통해 덱스터는 공중부양을 하는 동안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뭐 케이트가 바쁘다 보니까 잘 못 비췄는데 기획카드가 왔길래 공중부양을, 아니 명상을 좀 해봤어요. 본의 아니게 케이트 지금 좀 긴장한 상태거든요. 여기로 좀 와줄래? <laughs> 그래도 그 특이한 남자 중엔 제일 괜찮지 않아? <laughs> 새로운 띠도 따고 말이야. 오늘도 고생 많았어. 진짜 고생했다, 진짜.
Mmm, Mawapasa.
<laughs> 아니, 무술인도 안 해본 싸움을 이게 무슨 일이냐고.
Mmm, Slan.
해줄 말이 되게 많아. 우리 집으로 같이. 아니다, 요렇게 밖에 둘이 나온 것도 참 오랜만이죠. 저번에 덱스터가 데이트하고 싶다는 소망을 또 띄웠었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좀 무시했거든요. 아, 여기 너무 예쁘네. 어디 좀 갈 데가 없을까? 아, 아까 보니까 그 술집이 되게 핫하던데. <laughs> 우리도 여기나 가볼까? 뭔가 좀 노트북 끼고 일하는 탐정이라면 저런 떠들썩하면서도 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 <laughs> 저녁 되니까 또 귀신같이 사람 없어지는 거 봐. 웃겨 아주. 같이 밥이나 먹죠. 케이트 배고프니까. 아니 잠깐, 여기 저번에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안 돼. 여기 불과 며칠 전에 누군가 돌아가셨던 곳이야. 여기로 가자. 여기는 싸웠던 곳이지만 <laughs> 이렇게 장소 하나하나에 대한 추억이 쌓여가는 거죠. 옛날에도 이런 데 한번 오지 않았나? 결혼하기 전에 서로 좀 알아가던 시절에 밤에 또 이렇게 같이 식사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생각나고 좋지 않아요? 아휴, 어떻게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벌써 애가 청소년이요. 그리고 알렉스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통금 시간이 지나서 밖에 있고 싶다고 해가지고 좀 딴 데를 보내놨었는데 근데 아무래도 부모님이 걱정하실 것 같았나 봐요. 그 내가 뭐 참견할 거는 아니지만은 그 오늘 친구를 새로 만났더라. <laughs> 에메랄드랑도 오늘 처음 만난 것 같더라. 어떻게 같은 학교니까 뭐 모쪼록 친하게 지내고. <laughs> 혹시 또 아니 그게 다 인연일 수도 있는 거야.